오늘은 기아 자동차에 대해서 공부하고 기록해둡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아 주가와 자동차 수출금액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관계가 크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수출금액이 급격한 하락을 보였으나 이후 빠르게 회복하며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천이십사 년에는 월별 변동폭이 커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총 수출금액은 전월 대비 상승했습니다. 내연기관차 수출금액은 증가했지만 친환경차 수출금액은 감소했습니다. 친환경차 수출금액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수출금액과 기아 주가의 상관관계는 양의 상관관계로 수출금액 증가와 유사한 패턴을 보입니다. 수출금액 증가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데에는 일정 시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수출금액 회복 이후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주가는 수출금액보다 더 큰 변동성을 보입니다. 이는 주가가 수출 실적 외에도 시장 심리, 거시경제 상황 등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자동차 수출이 전기차 캐즘에도 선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내연기관차의 수출금액이 증가했기 때문이고 고환율도 영향을 준 것으로 생각합니다. 시장에서는 강력한 보호주의 무역을 예고한 미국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이 올해 현대차와 기아 수출의 최대 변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은 약 삼 점 일조 달러 규모의 상품을 수입했으며 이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멕시코, 중국, 캐나다로부터의 수입이었습니다. 주요 수입 품목으로는 자동차, 의약품, 그리고 스마트폰, 컴퓨터, 반도체 등 다양한 기술 제품들이 있습니다. 멕시코, 중국, 캐나다의 경우 트럼프의 일 차 공격 대상국, 품목은 자동차가 일 차 공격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트럼프가 취임하면 기아는 삼만 달러 미만의 저가 차량 시장에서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아는 미국 수출용으로 멕시코에서 포르테와 K four 소형 세단을 생산하고 있고 포르테와 K four 모델은 기아의 미국 판매량의 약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멕시코는 자동차 생산에 드는 제조 비용 절감을 위해 제조 공장이 세워지는 나라이며 가격이 저렴하고 이익이 적은 차량이 주로 생산되는 곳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될 경우 관세로 인한 비용 증가는 소비자에게 전가될 가능성이 높고 포르테와 K four 모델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어 판매량 감소가 우려됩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실제로 시행될지, 어떤 형태로 시행될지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기아의 미국 시장 전략 수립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세요. 고맙습니다.